여섯 번째 수행은 지혜의 보살 수행은 지혜바라밀입니다. 보살도는 육바라밀로 유역합니다. 바라밀은 산스크리터로 피안는 도달한다는 뜻입니다. 그것을 청수했다는 뜻입니다. 성공을 했습니다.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불교에서 왜 피안에 도달한다고 합니까? 불교에서 성공은 고통에서 벗어날 수는 것입니다. 열반에 이르면 항상 행복합니다. 결코 다시 고통스럽지 않습니다. 불교에서 그것을 진정한 행복이라고 합니다. 진정한 안락입니다. 거기 도달하기 위해서 열반에 이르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깨달아야 합니다. 깨달으면 결코 다시는 괴롭지 않습니다. 거기 도달하기 위해서 보살은 육바라밀을 수행합니다. 우리는 첫 번째 보시바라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바라밀은 지게바라밀입니다. 세 번째 바람일은인욕바람일입니다네 번째는 정진, 다섯 번째는 삼매, 여섯 번째는 지혜바람일입니다지혜바람일은 모든 고통을 넘어서는 지혜입니다. 세 가지 종류의 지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문자바냐입니다. 두 번째는 관조바냐, 세 번째는 실상바냐입니다. 여러분은 진정한 이치를 들어야 합니다. 이치에 대해서 배워야 합니다. 이치를 듣고 이치를 읽으면 의식의 반야 씨앗을 심습니다. 팔식의 반야지의 씨앗을 심습니다. 그것은 농사와 같습니다. 농작물을 수확하기 위해서 먼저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반야지의를 갖기 위해서 씨앗을 먼저 심어야 합니다. 그것은 미래의 꽃이 되고 반야지가 됩니다. 그래서 먼저 듣습니다. 듣는 것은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중요합니까? 여러분이 올바른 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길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제자들이 카톨릭 교회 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근본주의 카톨릭 신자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보면서 말합니다. 당신은 불교 신자이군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제가 거기 있었다면 당신의 하나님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저를 사랑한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정말 자신의 가르침을 믿습니다. 그들은 정말 성경의 가르침을 믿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믿는 유일한 진리는 성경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 때문에 그들은 결코 깨달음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은 올바른 방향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반냐 가르침을 따르면 불가를 얻습니다. 카톨릭의 가르침을 따르면 신의 과를 얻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이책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문자 반야를 직접 들어야 합니다. 법문에 참여하거나 인터넷으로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귀로 들어야 합니다. 최고의 방법은 여러분의 귀로 듣는 것입니다. 특히 깨달은 스승으로부터 듣습니다. 그것이 씨앗을 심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것이 높은 형태의 문자 반야입니다. 두 번째 종류의 지혜는 관조바녀입니다 그것은 지혜를 개발하는 주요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관을 해야 됩니다. 관을 하면 그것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관합니까? 공을 관합니다. 그렇게 두 번째 종류의 지혜를 없습니다. 관조 지혜는 자에 대한 집착을 없앱니다. 자가 공함을 봅니다. 왜 아이들을 법당에 머물게 하나요? 그들은 돌아다니면서 놀지만 귀를 통해서 씨앗이 심어집니다. 소승의 수행은 아공을 관합니다. 그들은 계속 관합니다. 자아가 공하고 모든 집착이 부조리함을 관합니다. 그렇게 하면 아공을볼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조라고 합니다. 세속적인 인간 지식은 관조제를 여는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비벌레를 수행하면 결국 관조제를 열 수가 없습니다. 태국 스님은 관조제를 여는데 10년이 걸렸습니다. 대승에서 그것은 느립니다. 관조제를 여는데 10년이 걸렸다면 실상 반열을 여는 데는 적어도 10생이 걸릴 것입니다. 그 방법은 소승에게는 좋지만 우리에게는 너무 느립니다. 대승은 훨씬 빠릅니다. 우리는 더 빠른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생이 깨닫는 기회가 있습니다. 어떻게 소승보다 대승이 빠릅니까? 어떻게 대승의 방법이 소승보다 더 강력합니까? 우리는 소승보다 훈련에 대해서 잘 압니다. 소승에서는 어떻게 사람들을 훈련시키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10년이 걸립니다. 대승에서 우리는 어떻게 사람들을 훈련시키는지 압니다. 그래서 소승에서는 없는 지름길이 있습니다. 대승에는 많은 지름길이 있습니다. 더 빠른 방법이 있습니다. 문자, 관조, 실성 반야는 순서를 따라야 합니다. 중간에 건너뛰지 않습니다. 세 가지 단계입니다. 문자 반열을 들으면 관조 반열을 열때 도움이 됩니다. 먼저 씨앗을 심어야 됩니다. 관조 반열을 열기 위해서 씨앗이 필요합니다. 이세 단계를 너뛰어서는안 됩니다. 첫째, 깨달음을 위한 씨앗이 필요합니다. 씨앗이 없으면 과실이 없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먼저 자신을 공하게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전까지 여러분이 하는 모든 것은 자아를 따르는 것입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라고 하지만 사실 상대방보다 자신을 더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자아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아가 있는 한 자신이 먼저입니다. 자아가 있으면 다른 사람보다 자신을 먼저 챙깁니다. 여러분은 먼저 자아를 공하게 합니다. 다른 사람이 자아를 공하게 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그것이 필요합니다. 이두 번째 단계를 건너뛰는 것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공하게 한 후에 더 많은 우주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런 비밀을 들을 복이 없습니다. 그들은 들을 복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오직 성인들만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무화가 되어야 됩니다. 무화가 된 사람들이 법을 배우기 전에 자신이 무화가 되어야 됩니다. 관조와 실상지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관조지에는 자아가 없어서 집착이 없는 것입니다. 자아가 없으면 누가 집착합니까? 여러분은 자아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착이 없습니다. 문제는 다른 사람들은 여전히 집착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과 부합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같이 살수 있습니까? 거기 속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산과 골짜기에 가서 숨습니다. 그들은 사회 속하지 않습니다. 사회에서 기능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실상지에는 겉으로는 흥분하지만 안으로는 흥분하지 않습니다. 안으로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동의하지 않습니다. 실상지가 있는 사람들은 안과 밖을 분리합니다. 그들은 동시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대단한 지혜입니다. 그들과 똑같은 일을 할 때, 그들을 더 효율적으로 도울 수가 있습니다. 당신이 왕이고 그들이 평민이라면 그들을 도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성에 사는데 평민을 도울 수가 없습니다. 대승에서 우리는 융화됩니다. 수행은 여러분의 자비를 키워줍니다. 그래서 자비가 필요합니다. 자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위한 자비로 실상 지혜를 합니다. 그들이 매우 고통받음을 봅니다. 그래서 평민이 되어서 그들을 돕 습니다. 그들을 돕는 최고의 방법은 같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가장 높은 형태의 도움은 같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한의사를 돕고자 하면 한의사가 됩니다. 똑같은 일을 합니다. 실상 반영에서 여러분은 관여를 합니다. 자신을 불리하지 않습니다. 목수가 되는 법, 전기업자가 되는 법, 의사가 되고 어머니가 되고 아버지가 되는 법을 배웁니다. 그것이 수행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배웁니다. 여러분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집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진흙에 빠지지 않는 것을 돕기 위해서 진흙으로 돌아옵니다. 때때로 당신은 어딘가에서 희생을 해야 할때 결정해야 합니다. 때때로 희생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너머에는 훨씬 더큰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수행하고 싶은 것입니다. 소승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재미를 놓칩니다. 그들은 여기 매입니다. 세세생생 매입니다. 그들의 법은 그 이상이 없습니다. 그들은 매우 아름다운 것에 대해서 제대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이 차이는 굉장합니다. 대승불교에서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대승에서는 별관이라고 생각하는 소승에서는 큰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단계의 매입니다. 관조지에를 연 소승의 아라한과 벽지불은, 그 성취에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올바른 준비 없이 거기 도달하면 거기에 매기가 매우 쉽습니다. 준비가 없으면 관조제를 연 사람들은 생사를 끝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수행이 끝났다고 잘못 생각합니다. 그것이 대승과 소승의 큰 차이입니다. 대승에서 우리는 매 순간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그 성취에 매이지 않습니다. 소승에서 알아하는 야큰 성과입니다. 그들이 거기 이르기 전에 준비를 시키지 않는 한, 그들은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거기 도달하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더 이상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에게 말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더 이상 듣는 자가 없습니다. 더 이상 수행하는 자가 없습니다. 거기 도달하는데 더 이상 자아가 없습니다. 왜 수행을 해야 합니까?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습니다. 계속 가야 한다고 말하지 않으면 거기 도달해서 말을 해줘도 나가 없기 때문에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가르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도우려고 하지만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거기 머물면 많은 것들을 놓칩니다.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곳에 더 많은 경이로운 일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정체될 것입니다. 그들에게 벗어나게 하는